네, 안녕하세요. 철이형입니다. 어, 자, 오늘도 편하게 얘기를 좀 해보려고 이렇게 카메라를 켰습니다. 어, 또 잘 모르시는 분들은 편하게 그냥 영상 찍어서 대충 컷 편집만 해서 올리려고 이렇게 찍나 보다 하실 텐데 그런 거 아니고요. 어, 뭐 특별히 자료화면 필요 없는 그런 얘기들은 이렇게 좀 편하게 그냥 카메라 놓고 얘기를 해보려고 합니다. 지난번에도 그런 영상 한번 올렸죠. 어, 최근에 시장 분위기가 조금 바뀌기는 했지만 뭐 그래도 여전히 약세장이죠. 뭐 금리도 앞으로 당분간 계속 오를 거고 물가도 뭐 언제 잡힐지 기약이 없죠. 거기다 러시아 전쟁이 끝나지 않는다면 특히 에너지 가격 중심으로 물가는 계속 높을 가능성이 있습니다. 거기다가 내년에는 이제 경기 침체가 온다, 뭐 안 온다, 전문가들마다도 뭐 갑론을박이 활발한 상황인데 뭐 되게 심란한 상황이죠, 종합적으로. 그래서 이런 상황이다 보니까 아무래도 뭐 힘든 시간을 겪고 계신 분들이 많을 것 같아요. 어, 뭐 멀리 갈 것도 없이 그냥 제 채널 댓글만 보시더라도 분위기가 얼마나 안 좋은지 알 수 있죠. 근데 이렇게 사람들이 약세장에서 힘들어하는 가장 큰 이유 중 하나는 역시나 어, 계좌의 평가 손실 때문이죠. 뭐 주식이나 코인 가격이 계속 내려가니까 계좌에 이제 평가 금액이 계속 줄고 있는 게 어, 눈에 보이니까 그게 가장 힘든 걸 겁니다. 어, 물론 장기 투자를 계획하고 또 뭐 좋은 자산을 사신 분이라 하더라도 특히 경험이 없으신 분들은 막상 어, 계좌 금액이 계속 줄어들고 있는 게 눈에 보이면 마음이 흔들릴 수밖에 없어요. 왜냐하면 당장 눈에 보이는 금액이 계속 줄어드니까 부가, 그러니까 돈이 사라지는 기분이 드는 거죠. 그러니까 내 돈이었다고 생각을 했던 돈이 어, 이제 없어지는 기분이 들 수밖에 없습니다. 어, 그런데 우리가 단기적인 시세 차익을 얻으려는 것이 아니라 장기적으로 건전한 장기 투자를 해 나간다고 하면 이 약세장 또는 뭐 조정장 이런 거는 겪을 수밖에 없는 과정이에요. 뭐 조정장은 일 년에도 한두 번씩 오고 약세장은 빠르면 이, 삼 년, 길면 오, 육 년마다 한 번씩 오는데 장기 투자란 거는 뭐 최소 사, 오 년에서 많게는 십 년 이상을 보고 하는 거기 때문에 그 과정마다 그걸 다 피해 가려고 하면 그건 장기 투자가 아니죠. 일 년에도 한두 번씩 오는 조정장을 다 피해가겠다. 그러면 그건 장기 투자가 아니라 그냥 모멘텀 투자나 스윙 투자, 뭐 좀 길게 보더라도 매크로 투자에 불과합니다. 뭐 그런 게 나쁘다는 게 아니라 그거를 하시려는 분들은 하시면 돼요. 어, 그런데 지금부터 영상을 보시는 분들, 그리고 제 채널에 오래된 구독자분들이라면 다 장기 투자를 생각하고 하시는 분들일 거라 어, 여기고, 지금부터는 그렇게 생각하고 그런 분들을 위한 말을 좀 드리려고 합니다. 어, 만약 당장 백억의 현금과 백억을 번 부자의 지혜, 이 두 가지 중 하나를 가질 수 있다고 하면은 여러분은 무엇을 선택하시겠습니까? 뭐 아마 거의 대부분의 사람들이 당연히 당장 손에 쥘 수 있는 백억의 현금을 선택을 하겠죠. 뭐 왜 안 그러겠어요.
그럴 수밖에 없는 게 백억의 현금이란 건 당장 눈에 보이는 거고, 또 내가 지금 당장 편의점 가서 삼각김밥을 사 먹을 수 있는 돈이죠. 그런데 뭐 이 지혜라는 거는 당장 눈에 보이지도 않고 내가 편의점 가서 지혜를 내고 삼각김밥을 사 먹을 수는 없잖아요. 그러니까 뭐 사람인 이상 당연히 눈에 보이는 백억의 현금을 선택을 하겠죠. 어, 인간은 원래 시간 선호도가 높은 동물입니다. 내가 열심히 씨앗을 뿌리고 농작을 하면은 몇 년 후에 과일이 마구 열리는 과일 나무를 키울 수 있다 하더라도 인간은 어쩔 수 없이 당장 눈앞에 그냥 따먹을 수 있는 과일에 어, 더 현혹될 수밖에 없는 존재예요. 어, 하지만 돈을 벌고자 한다면 반드시 알아야 될 게 있습니다. 아까 백억의 현금과 백억의 부자의 지혜를 예로 들어드렸는데 결국 이 지혜가 없는 사람은 이 백억의 현금을 누가 줘서 받아봐야 그 돈은 얼마 못 가서 결국 다 사라집니다. 왜냐하면 그 사람에게는 그 돈을 지킬 수 있는 능력이 없기 때문이죠. 어, 우리 흔히 듣는 얘기들 많잖아요. 뭐 복권 당첨됐던 사람이 몇 년 후에 거지가 됐다, 파산을 했다. 이건 뭐 워낙 많이 듣는 얘기고, 또 뭐 투자로 어, 이제 도박성, 투기에 가까운 도박을 해서 큰 돈을 벌었던 사람이 결국 또 그런 도박을 반복하다가 망했다든지, 또 망나니 <laughs> 부잣집 아들이 부모 재산을 물려받았는데 몇 년 안 가서 다 탕진했다든지, 다 뭐 마찬가지입니다. 그 사람에게는 그 돈을 관리할 능력이 없었기 때문에 결국 다 환수당한 겁니다. 어, 뭐 흔히 하는 얘기 중에 사람에게는 저마다 이 부의 그릇이 있다고 하죠. 돈을 담아둘 수 있는 그릇. 그리고 그 그릇에 넘치는 돈은 결국 들어와도 다 흘러서 넘치는 겁니다. 다 사라지는 거예요. 뭐 한때 운 좋게 큰 돈을 벌었다 하더라도 결국 내 그릇이 이만하면 그 그릇 이상으로 벌었던 돈은 다 사라집니다. 어, 그런데 우리가 실망하지 말아야 될 게 있어요. 이 그릇이란 거는 키울 수가 있습니다. 저는 사람은 누구든지 노력으로 자기 그릇을 키울 수 있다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우리가 공부를 한다, 투자에 대해 공부를 하고 투자 실력을 쌓는다는 얘기는 이 그릇에 이 돈을 담는, 물을 담는 기술을 배우는 게 아니라, 물론 그것도 중요하겠지만 더 근본적인 거는 이 그릇을 키우는 공부를 하는 거예요. 그릇을 더 크게 만드는 방법을 배우고 공부를 하는 겁니다. 왜냐면 물을 담는 기술을 아무리 배워봐야 어차피 그릇이 이만하면 다 흘러 넘쳐요. 다 사라집니다. 그런데 그릇이 커지면 가뭄이 끝나고 힘든 시기가 끝나고 강세장이 오면, 장마 시기가 오면 그 그릇은 그냥 알아서 찹니다. 아까 말씀드린 그 백억 부자의 지혜란 거, 결국 당장 이 그릇에 담긴 돈이 아니라 많은 돈을 담을 수 있는 큰 그릇을 가지는 거랑 같은 겁니다. 어, 고대 바빌론, 굉장히 번성했던 제국이죠. 이 바빌론의 부자들의 황금 오법칙이란 게 있는데, 뭐 그걸 설명할 건 아니니까 그 중에서 이제 한 가지가 이런 말이 있어요. 현명한 사람의 조언에 따라 신중하게 투자하는 사람은 황금을 잃지 않는다. 그러니까 큰 그릇을 가진 사람의 말을 잘 듣고 그 사람의 지혜를 배운 사람은 결국 자기도 큰 그릇을 가질 수 있게 된다는 뜻입니다. 아까 설명한 예로 백억의 현금이 아니라 백억의 부자의 지혜를 듣고 배우면 지금 당장 나에게 그 돈이 없다 하더라도 결국은 큰 그릇을 가지고 있는 거기 때문에 시간이 지나면 돈은 결국 다시 담깁니다. 그런 의미에서 우리는 지금 당장 뭐 돈을 버는, 그러니까 그 그릇을 채우는 그런 세세하고 국지적인 기술을 배울 게 아니라 큰 돈을 번 사람들의 인생 철학, 그리고 돈에 대한 철학, 투자 철학과 같은 지혜를 배우는데 더 귀를 기울여야 해요. 어, 그리고 얼마 전 나온 책 중에 이렇게 큰 돈을 번, 큰 부의 그릇을 가진 부자들, 그리고 투자의 거장들의 지혜를 배울 수 있는 굉장히 좋은 책이 있어서 하나 소개를 해드리려고 합니다. 네, 가치투자자의 탄생이란 책인데요. 뭐 아까도 표시가 됐겠지만 협찬을 받아서 소개해드리는 책이긴 한데, 제가 그때도 말씀드렸듯이 제가 한 달에 이 소개해달라고 요청 들어온 책이 많을 때는 뭐 열 권도 되고 그럽니다. 근데 제가 뭐 소개해드린 책 한 달에 뭐 많아야 한 권이죠. 그 중에서 진짜 좋았던 책만 제가 이렇게 소개를 드립니다. 어, 일단은 이 책은 이 가치투자자의 탄생이라고 써있긴 한데 이 가치투자 방법론은 아니에요. 이 책에는 총 열일곱 명의 전설적인 정말 대단한 가치 투자자들이 나오는데 어, 그 사람들의 이 투자 철학을 담은 그런 책입니다. 그래서 어, 방법론이 아니기 때문에 가치 투자자가 아니다 하더라도 읽는데 전혀 상관이 없습니다. 어, 보통 이렇게 여러 명의 얘기를 담은 책이 어, 무슨 위인전 쓰듯이 그렇게 그냥 여기저기서 주워들은 내용들을 이렇게 짜집기 해놓은 경우가 많잖아요. 근데 이 책은 직접 인터뷰를 한 내용으로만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어, 그래서 내용이 어, 굉장히 좋습니다. 짜집기 한 내용이 아니라 그 부자, 투자의 거장으로부터 직접 들은 얘기만 쓴 내용이라서 그래요. 어, 거의 다 이 책에 나오신 분들 중에 이제 몇몇 분은 돌아가셨어요, 지금은. 그래서 이제 그 사람의 지혜는 듣고 싶어도 더 이상 들을 수가 없죠. 이런 책이 없다면은, 이런 책이 없다면 이제 그 거장의 지혜는 그냥 다 사라지는 겁니다. 근데 우리가 어, 책을 통해서 어, 이런 사람들의 지혜를 들을 수 있다는 게 정말 다행이죠. 뭐 보면 초반에는 뭐 하워드 막스라든지 어빙 칸이라든지 뭐 진짜 대단한 미국의 어, 전설적인 가치 투자자들이죠. 월터 슐로스라든지 그런 사람들이 주로 나오고, 이제 중반부는 이제 글로벌 가치 투자의 거장들, 그리고 중후반부부터는 좀 신세대 스타 펀드 매니저들, 그 중에서 이제 좀 가치 투자 펀드 매니저들이죠. 이런 사람들의 얘기를 담고 있는데 뭐 공통점은 똑같아요. 모두가 큰 돈을 번 부자들이고 그 부자들의 부의 그릇을 키울 수 있는 지혜를 들을 수 있다는 거.
어, 네. 사람들은 이 당장 눈앞에 보이는 돈에만 관심이 있습니다. 그래서 계좌의 평가 금액이 줄어들면 힘들어하죠. 하지만 아까도 말씀드렸듯 돈을 담는 그릇이 작다면 지금 당장 돈이 있어봐야 결국 다 사라집니다. 반면 그릇을 키우는데 힘을 쏟고 집중을 한다면 돈은 시간이 지나면 결국 다시 차요. 예측도 할 수 없고 뭐 걱정하는 것 자체가 무의미한 시장 상황, 뭐 경기 이런 거에 일희일비하기보다는 이럴 때일수록 오히려 어, 차분하고 냉정하게, 어차피 시장은 당분간 안 좋을 거니까 이럴 때를 기회다 삼아서 이 그릇을 키우는 공부를 하는 게 결국 우리 자신을 위해서 훨씬 유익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야지 다음 강세장이 왔을 때 훨씬 큰 돈을 벌 수 있죠. 지금 그릇이 요만한데 다음 강세장 와봐야 결국 넘친 돈은 다 흘러서 사라져요. 근데 지금 그릇을 키워놓으면 다음에 좋은 시기가 왔을 때 그 그릇에 훨씬 더 많이 담을 수가 있는 거죠. 방법을 알고 있는 사람에게, 관리할 수 있는 능력이 있는 사람은 맨 땅에서도 다시 그 돈을 만들 수 있습니다. 그냥 시간의 문제일 뿐이죠. 네, 어, 지루한 약세장이 계속되고 있는데 뭐 계좌의 평가 금액이 줄어들었다고 해서 너무 실망하실 필요 없습니다. 이럴 때일수록 부자들의 그 지혜를, 내 그릇을 키우는데 중점을 두면서 시간을 보내시다 보면, 그래서 자연스럽게 내 그릇이 커지다 보면 결국 다음 때가 왔을 때, 밀물이 들어올 때, 강세장이 돌아왔을 때 돈은 알아서 다시 차오르게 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어, 이 시기에 이렇게 좋은 책 보면서 부자들의 지혜를 배우면서 현명하게 지내다 보면 반드시 결실이 뒤따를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네, 뭐 오늘은 이 정도로 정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좋은 하루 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